안녕하세요. 꽃이다공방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가마 오픈 영상을 올리고 바로 이렇게 콩분 주문 제작, 이제 예약 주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친구들 가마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따끈따끈한 친구들 데리고 왔는데, 오늘 이제 오늘부터는 어, 늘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던 콩분 예약 주문을 받기 위한 설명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콩분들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 일단 저희 꽃이다공방 콩분 보시면은 요렇게 전체가 사각으로 구성되어 있고 한 세트에 다섯 개가 구성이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알록달록 한 세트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저희 거는 어, 사각화분 다섯 개가 기본적으로 나가고 색깔은 요렇게 다양하게 알록달록하게 구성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장식 있는 것도 있고 그림분도 있고, 그리고 요 친구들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콩분이고요. 어, 그동안 팔던 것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 이따가 자로 한번 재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요 친구들 한 세트에 사만 원이고요. 어, 세트 단위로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한 세트, 두 세트 요렇게 구매 가능하세요. 그리고 한 세트를 구매하시면 금액이 사만 원이기 때문에 배송료가 삼천오백 원이 붙어서 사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두 세트를 하시면 금액이 팔만 원이기 때문에 오만 원 이상이라 무료 배송 나가고요. 화분값만 입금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어, 개인이 구매를 원하는 세트에 제한은 두지 않으려고 해요. 어, 그래도 뭐 콩분 사실 구매하시느라고 많이 고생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이제 세트 제한까지 걸면 조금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우선 일 인당 뭐 한 세트를 사시든 세 세트를 사시든 상관이 없고요. 문자로 콩분 몇 세트 원해요 요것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발송과 관련된 문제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요 친구들 작업 기간이 조금 길어요. 요만큼 뽑는데도 너무 오래 걸렸기 때문에 어, 이제 기본적으로 요렇게 제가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바로 발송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친구들은 한 달 정도, 한 달에서 좀 길게는 두 달까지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제가 어, 그렇게까지 주문이 들어오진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친구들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어, 두 달 안에도 못 보내드릴 것 같은 정도의 양이면 그때는 예약 받는 걸 잠시 멈추고 중간중간 제작을 해서 보내드린 다음에 예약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예약을 이제 선입금 형식으로 받을 건데, 어, 한 세 달 지나서 드릴 수 있는 물건을 제가 미리 돈을 받아놓기가 너무 조금 신경이 쓰이기도 하고 또 기다리시는 분들께도 너무 긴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이거는 한 두 달 안에 제가 만들 수 있는 양만큼만 주문을 받고 잠시 멈췄다가 조금, 어, 좀 많이 보내드리고 좀 수월해지면 중간중간 예약 오픈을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고객님께서 세 달을 기다리든 뭐 네 달이 되든 상관이 없으니까 미리 주문을 받아주세요 라고 하시면 당연히 미리 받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친구들 신경 써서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희 콩분들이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 앞으로 제작을 하면 저희 콩분은 원래 더 많은 디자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나온 것들보다 더 많은 디자인이 만들어져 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발송 드릴 때마다 디자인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정말 만약에 이제 다른 건 선택이 좀 어려우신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림분, 요 그림분이 몇 가지 보이시죠? 제가 요렇게 그림분들만 뽑아가지고 세트 구성해보았는데 어, 예를 들어 우리 고객님께서 좀 입체적인 꽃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요. 만약에 그림분으로만 구성된 콩분이 갖고 싶으시면 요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 밑에서 이제 뭐 디자인을 고르기에는 디자인 종류가 너무 많아서 판매 과정이 원활하지가 않을 것 같아서 그거는 어려우시고, 여기 장식 있는 건 그래서 전체 랜덤이고요. 자, 요 친구들 요렇게 그림분. 사실 그림분은 그냥 그림분이기 때문에 그림분 디자인 중에서도 랜덤으로 괜찮으시면 요렇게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는 생각해 보시고 문자로 알려주시고요. 요렇게 해서 제가 이제 주문 제작을 좀 받아보려고 해요. 어, 오늘 이제 영상 올리면 들어오는 주문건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있는 물건들 다 보내드리고, 오늘부터 내일부터 계속 작업을 해가지고 예약 들어온 건들 천천히 전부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좀 한 달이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 두 달째까지 갈 수 있는데 괜찮으신 분들께서 주문 주시고요. 자, 요렇게 오늘 콩분 예약 주문 한번 설명드렸고요. 요 친구들 사이즈 한번 잴게요. 수작업이기 때문에 지금 다섯 개 중에 가운데 분이 조금 조그맣죠. 가끔 이렇게 작은 게 껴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작은 것도 재드릴게요. 일단 높이는 육 점 오에서 칠 근처. 요거 작은 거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입구는 육 센티미터. 좀 작아 보이는 거. 요것도 육 센티미터는 되네요. 입구는 비슷한 것 같아요. 자, 키가 육 점 오에서 칠 정도 되고 입구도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각 화분입니다.
자, 이 친구들 이렇게 해서 콩분 드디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다려주셨던 예약 주문이 오픈이 되었고요. 당분간 콩분은 요 예약에서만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이전 물건들은 네이버 밴드 꽃이다 공방에서 동일하게 한 세트 삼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밴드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콩분 예약 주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업로드를 겸해서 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앞서서 콩분 예약 주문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이 번으로 초미니 콩분 데리고 왔어요. 요거 가마 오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굉장히 작은 초미니 분입니다. 요거 이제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이고요. 디자인도 요렇게 다양하게 갖고 있어요. 요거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지금 사실 조금 어두워가지고 예쁘게 찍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좀 보여드리면은 요런 느낌. 요거는 지금 광이 있네요. 광 있는 친구들, 광이 없고 배경에 색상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여기는 색도 있고 광도 있고 좀 반짝이는 친구들. 그리고 저 뒤편 디자인은 배경에 컬러는 없지만 조금 더 잎이 넓어요. 자, 요런 느낌. 요거는 광 있는 거, 이쪽은 매트한 거, 광 없는 거. 자, 디자인은 요렇게 전부 수작업이라서 조금씩 다르고요. 사실 사이즈가 뜬금없이 이렇게 잎이 큰 게 있는가 하면 또 여기 친구들은 굉장히 작아요. 자, 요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뒤죽박죽입니다. 그래서 그냥 다 통틀어가지고 다섯 개 이만 오천 원 할 거고, 요 친구들 사실 디자인이 막 통일감 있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섯 개 섞어서 보내드릴 건데 괜찮으신 분들께서 주문 넣어주세요. 요거 진짜 작은 거. 자, 요렇게. 요거 진짜 작아요. 완전 작은 화분이고, 어, 엄지손가락 넣으면 요 정도? 요거는 진짜 제일 작은 디자인. 그리고 그래도 조금 더 큰 거는 요 정도? 요게 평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런 느낌. 요거 이제 이렇게 저렇게 섞어서 보내도 괜찮으신 분들 주문 넣어주시고요. 어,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가지고 있는 수량 마감되면 바로 마감할게요. 자, 이 번 초미니 콩분이었습니다. 다음 친구들은 자, 삼 번하고 사 번입니다. 자, 삼 번 요렇게, 그리고 사 번. 자, 원통분 친구들 데리고 왔는데 색상 조합해서 제가 세트 구성했어요. 보시면 삼 번은 이렇게 노랑하고 핑크가 한 세트, 이렇게 두 개 가는 거예요. 요거 두 개가 한 세트, 금액 사만 육천 원이고요. 자, 요렇게 사만 육천 원. 여기는 하늘색하고 화이트가 세트로 자, 두 개 가는 거예요. 두 개. 금액은 사만 육천 원. 자, 요 친구들 사이즈 바로 재도록 할게요. 높이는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센티미터. 아래에 있는 친구들은 십삼 센티미터하고 십삼 점 오 센티미터네요. 그러면 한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점 오 정도 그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구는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요것도 구 센티미터.
요건 또 구 센티미터 좀 넘네요. 한 입구가 전체적으로 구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들 색상도 정말 정말 깔끔하게 나왔고 가벼워가지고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던 친구들인데 이번에 이제 작업하면서 작업 시간 대비 너무 양이 나오지 않는 섬세한 디자인이라서 가격이 조금 많이 올랐어요. 그래도 이제 이 친구들 받아보시면 사실 퀄리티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요것도 이제 가진 수량만큼 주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에 사만 육천 원입니다. 자, 두 개에 사만 육천 원. 자, 여러분, 이제 제가 오늘은 사실 콩분 예약 주문 설명드리려고 하다가 영상을 찍게 된 건데, 그래서 단촐하게 업로드 준비한 거예요. 자, 오늘 오 번까지 해서 마무리 질 거고, 자, 요거는 그린분 세 개 세트 디자인 랜덤 금액 사만 이천 원입니다. 어, 우리가 예전에는 그린분 네 개 해가지고 사만 이천 원이었는데, 그래서 엄청 올랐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 예전에는 작은 거 두 개, 큰 거 두 개 섞어가지고 사만 이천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그게 너무 안 예쁜 것 같아서 사이즈를 통일해버렸어요. 그냥 밑으로 얘네들도 그냥 큰 사이즈로 통일해버렸고, 그래서 그림도 더 커지고 좀 더 퀄리티가 좋아졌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laughs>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받아보시면 사이즈 보시면 이해하실 것 같아요. 아주 조금 금액은 조금 올랐어요. 자, 이 친구들 사이즈 바로 잴게요. 높이는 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요거는 구 센티미터도 나오고요. 입구도 팔 점 오 센티미터, 이거는 팔 센티미터, 여기도 팔 센티미터. 자, 요렇게 사이즈는 비슷하게 통일했고요. 작은 거 섞여 있는 게 영 안 예쁜 것 같아서 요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릴 건데, 오늘 조금 소소한 업로드기 때문에 네 세트 데리고 왔고요. 어, 요 친구들 요렇게 해가지고 요 중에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린분 아시다시피 일 인 한 세트 한정이고요. 어, 요거 이제 제가 자막 다를 건데 일 인 한 세트 세 개에 사만 이천 원 디자인 랜덤입니다. 자, 요 친구들로 해가지고 오늘 업로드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정식으로 업로드 하고 싶은데 직원 한 명 빠진 게 자리가 커가지고 제가 한 가마에 다양한 디자인을 넣지를 못했어요. 원통분, 그린분, 콩분 신경 썼더니 나머지를 못해가지고 앞으로 업로드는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 다양한 친구들 데려오려고 노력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콩분 예약부터 여기 뒤에 화분들까지 해가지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주문은 제 번호로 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언젠가 그린분도 꼭 어, 예약 주문을 받을 수 있게끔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